블루위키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주민입니다 여기.
아 너무 귀엽네요.
<laughs>
벌써 다 죽여버리고 싶네요.
블루위키님 이제 저 채널을 보다 보면은 주민들을 원 없이 학살한다. <laughs> 그냥 보이면 죽인다.
아 그렇
거의 그 정도 수준이던데 제가 그래서 판을 좀 짰습니다. 요 주민들과 이제 블루위키의 대결이고, 블루위키님은 체력 100칸 레벨 100을 가지고 시작을 할 겁니다. 물론 저도 체력 100칸 레벨 100을 가지고 시작을 할 거고요.
오.
저는 블루위키님을 도와서 이 주민을 학살하는 <laughs> 역할이고요. 반대로 이 주민들은 자기들끼리 안 때려줘. 팀이야.
어.
블루위키를 죽이러 올 겁니다.
복수하는 뭐 그런 스토리인가요?
아, 예, 그렇습니다. 리벤지 매치 이런 느낌인데, 원래는 밸런스가 이 주민들 중에 몇몇은 거인 주민, 그리고 철골렘 이런 것들이 좀 몇 개 소환이 돼서 걔네들이 이제 블루위키님에게 좀 더 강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끔 설정을 하려고 했는데, 블루위키님이 주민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활활 타오르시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네. 그쵸, 그쵸, 그쵸.
즐기시라고 뺐습니다.
아 너무 너무 좋네요. 아 네.
그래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블루위키 채널에서 너 뭐 야생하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그 PVP를 진짜 못해.
근데 일단 우리가 좋은 게 있어. 황금 사과를 16개를 가지고 시작을 해서 사실 진짜 막 이악 물고 다굴당하는 거 아니고서야 거의 죽을 일이 거의 없다?
아.
그리고 우리끼리는 PVP 타임, 퀘타임 전까지 TP가 가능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그 궁금하지 않나? 주민을 내가 죽이는 이유?
왜 죽이시는 거죠?
주민을 너무 좋아해서 죽이는 겁니다. 너무 귀엽잖아요. 뭐 아기들 이렇게 보다 보면 '아 너무 귀엽다. 깨물어 주고 싶다.' 뭐 이런 그런 감정이 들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 아기들을 볼 때 그 귀여운 감정.
맞죠. 근데 이제 그 감정이 주민을 봤을 때는 아기는 아니잖아요, 주민이. 이러면 이제 '죽여버리고 싶다.' 이런 감정으로 <laughs> 변모한 게 아닌가.
아, 우리는 그런 걸 사이코패스라고 부르기로 했어.
라고
다이아 세트를 맞춰서 귀여운 주민들을 데이터 쪼가리니까.
아 근데 저 지금 주민들은 인격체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쪼끔 죄책감을 느끼고 죽여야 될 필요가 있나?
아, 그래서 제가 닉네임을 가려놨습니다. 우리 주민들.
아 좋아요.
그냥 데이터 쪼가리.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는 주민이 데이터 쪼가리가 아니라서 널 죽이러 올 거야.
주민들이 왜 그렇게 화가 나 있을까? 나 요즘 그래도 좀 잘 챙겨주는데.
그니까
왜
저번에 그 쇼츠 영상 보니까 잘 챙겨준다고 하고 TNT로 막 터트리고.
그게 잘 챙겨주는 거지. 그래도 내가 또 이제 주민들의 인지도를 늘려주지 않았습니까?
<laughs>
스타를 만들어줬잖아.
주민이 유명해지는 거에 이제 한 몫을 하셨다.
아 맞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나 진짜 검사 한번 해 봐야 될 것 같긴 해.
어떤 거?
요즘 나도 내가 사이코패스인가 하는 의심이 쪼끔씩 들기 이거.
<laughs> 그걸 지금 발견하다니.
솔직히 나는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 부류로 나뉜다고 생각이 돼.
뭔데?
주민을 죽여본 사람과 아직 안 죽인 사람.
아, 나는 죽여본 <laughs> 사람이긴 해.
팀이 나뉜다고. 그치. 근데 이제 마인크래프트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은 주민이라는 존재도 모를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은 일단 내 주변에는 있어.
근데 그런 사람들도 주민은 알아. 왜? 내가 주민을 죽이는 영상을 보고 마크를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민은 이제 죽으면서 점점 유명해진다.
아 그치. 주민은 솔직히 죽지 않으면은 그 메리트가 없지.
난 지금 이 대화가 도대체 <laughs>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종잡을 수가 없어.
아 지금 나 지금 생각을 안 하고 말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기 시작했어.
아니, 밤을 샜다고는 들었지만 이게
나 지금 제정신이 아니긴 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보통 마인크래프트 하는 사람들은 이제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으면은 뭐 마크에서 막 뛰어다닌다든가 이러다 보면 막 영감이 떠오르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아, 그쵸, 그쵸.
나는 이제 주민을 죽인다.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너에게 있어서 하루의 루틴이네. 주민을 죽이고 시작을 하는 하루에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고 뭔가 창작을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소재네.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또 이제 주민을 딱 죽이다 보면은 주민이 갑자기 이상한 방향으로 막 행동을 할 때가 있어.
야,
유튜브 각이다. 이러면 이제 유튜브.
여러분들, 이 블루위키가 주민을 죽인 이유는 그냥 하루 루틴이다. 해외 유튜버 중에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있어. 숨 쉬듯이 소를 죽이는 사람이 있어.
아. <laughs>
뒤에서 막 그냥 소가 용암에 막 빠져 죽어. 막 디스펜서에서 소 스폰알 막 한 10,000개 소환해가지고 그냥 죽이고 있더라고.
아. 그러니까 소는 근데 좀 불쌍하잖아.
아, 제 소는 눈물을 흘리잖아.
그치. <laughs> 아이 그게 뭔 소리야. 주민은 눈물 안 흘려? 그래도 주민은 그래도 사람이잖아.
주민은 눈물을 흘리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아, 아니야. 나는 소의 그 연민이 좀 더 간달까?
아. 근데 그게 더 사이코패스적인 발언이 아닐까? <laughs>
아니지, 아니지. 주민은 선택을 할 수 있잖아.
어. 아 그치, 그치.
주민은 그냥 그 자리 안 가면 돼.
어 맞네. 그 자리 있는 게 문제네.
주민이 만약에 죽기 싫었으면은 그 침대 쪽으로 먼저 도망갔어야지.
어 근데 보통 제가 죽이는 주민들은 내가 소환을 해. 그
우리는 그걸 <laughs> 사이코패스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아니 근데 이제 사이코패스가 또 아닌 이제 내가 해명 아닌 해명을 하자면 내가 생명을 줬잖아.
아.
소환을 했으니까 내가 이 세계의 맛을 알게 해 줬고 그러니까 이제 생명을 거둬가는 것도 이제 자유다.
나 이거 뉴스에서 봤는데?
잠시만 이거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어 이거 나무위키 논란.
<laughs> 나 이거 뉴스에서 봤는데?
일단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이제 일반적인 사람이 그렇게 죽이고 있다. 이제 여자친구가 있으시다면 이혼을 아니 이혼이래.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시작됐어.
자, 킬타임 시작. 가볼까? 맛이 좀 나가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주민들.
어 마을 찾았어?
주민마을이다. 야, 주민마을 건설 중이야. 가서 깽판 치자.
어 야 건설.
야, 가서 깽판 치자.
와. 주인마 아 이거 TNT 없어서 아쉽네.
야, 깽판 치자!
오. <laughs> 야 주인 도망가는 거 봐. 야 현실 고증이다.
야, 여기 블루위키다! <laughs> 도망가!
와. 야 뭐야. 야 너무 귀엽잖아. 이거 뭐 어떡해. 야 뒤에서 야 뒤에 주민, 뒤에 주민.
죽여, 죽여!
오케이. 야 밀어내기라서 멀리 나가버리네.
잡기가 쉽지 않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는 발화라서 내가 발화로다가 한번 딱 해줄게.
너무 빨라 근데 주민들.
<laughs> 발이 안 보일 정도로 가네.
근데
발이 안 보일 정도로.
오른쪽에 아무것도 모르고 인챈트하고 있는 주민이 있거든. <laughs>
대장장이 주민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laughs>
불쌍해.
불쌍하기는. 너가 매일매일 하고 있는 건데 하루 루틴이라 생각해.
아. 하루 루틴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즐기자고. <laughs>
즐기자고. 하루 루틴이니까.
여기 숨어있네. 요 있네.
자, 활활 타죠.
아 그래 너무 귀엽다. <laughs> 내가 볼 때는 당신이 지금 더 사이코패스 같아요.
<laughs> 아, 뭔 소리야.
얘도 왜 이리 빨라. 주민은 원래 이렇게 빠르면 안 돼.
아, 이 주민 느리게 해버릴까? 야, 저 뭐야?
야 저건 진짜 마을이다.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이 평상시에 블루위키였으면 바로 그냥 game mode creative 한 다음에 TNT 타타다닥.
아유 이제 우민 좀 소환하고 막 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얘들이 너무 빨라 가지고 근데 이렇게 또 뒤돌잖아? 그럼 또 와.
우리가 얘를 쫓아가는 척하면서 뒤를 잡자.
뒤에 있는 놈을 <unintelligible>
그렇지, 뒤를 잡는 거지. 나 밀치기로 밀어줄래?
아 널 밀면 되겠구나.
자, 이러면은 아이고, 어?
오케이. 아 어? 어? 어?
죽이러 갈까? <laughs>
야 이건 맛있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야 야 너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아이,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일로 와봐. 여기 주민들이 위에서 우리 나 올라오는 거 기다리고 있거든. <laughs> 뭔가 우리 구도 함정에 빠진 플레이어 같은데. <laughs> 야 이리 와봐.
잠깐만. <laughs> 공명의 함정에 빠졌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야, 올라가!
야 야.
수영해! 수영해서 올라가 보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오케이, 나 올라왔어.
여기서 죽는 게 아니겠지? 어 나도 올라왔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죽여, 죽여.
야 그래도 주민들이 막 밀어주네. 어?
얼씨구?
주민들이 얼씨구? 오케이. 어 야 근데 엄청 따끔따끔한데 심지어 얘들이 물도 다 없앴어.
어? 어이구야, 아파라, 아파.
<laughs> 왜 이리 많아. 아니 왜 이리 많아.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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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잡아! 어차피 우리 체력 100칸이야!
아 아 그래. 우리 그렇게 많아. 와 근데 진짜 안 죽는다.
야, 얘네 밀치기곰이 신의 한 수네. 어?
야 진짜 안 죽는다. 진짜 안 죽어. 어 나 튀어야겠다. 야 여기 다 올라왔다. 와.
잡아! 어딨어?
아 살려줘.
야, 너 왜 주민한테 쫓기고 있어?
야 너무 많아.
황금사과를 먹어! 야, 잠깐만, 주민들이 군자의 복수다.
야 너무 무서워.
아, 뒤에서 또 공격하네. 일로 와봐.
오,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야, 저 위에 올라가는 거는 거의 일단 포기를 좀 해야겠네.
저기는 좀 포기를 하고 좀 따로 떨어져 있는 주민들을 잡자고.
좋아, 좋아. 이쪽으로 좀 와줄래? <laughs> 주민들 또 날 괴롭히고 있거든.
이놈아, 어? 너 왜 생명체를 잡지를 못해?
아, 야, 생명체가 더 어려워. <laughs> 야, 너무 AI를 너무 괴롭히긴 했나 보다.
얘 잡자. 오케이, 내가 가서 잡고 올게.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야, 이씨 주민놈들. <laughs>
야, 근데 꽤 많이 죽였어.
그러네.
<laughs>
야, 이거 50마리밖에 안 남았어. 이놈들아, 군자의 복수는 10년이 걸려도 못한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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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무 위험한데?
아!
야, 솔직히 좀, 야, 뒤에, 뒤에, 뒤에. 주민들이 좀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laughs>
살려줘. <laughs> 나 진짜 뒤에 한 20마리 있어, 진짜. 와, 나 이렇게 무기를 어?
나는 가운데 왔어!
왔어?
아!
가운데?
내 밀려왔어!
위로 올라갔어.
<laughs>
야, 야, 너무 아픈데? 야, 나 죽겠다.
황금사과를 먹어.
<laughs>
안 돼! <laughs> 야, 너무하네.
너무하네.
하지만 내가 살아남아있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 리벤지 또 한번.
저도 리벤지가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주민 너무, 야,
으아! 으아! <laughs> 나는 블루위키가 아니야!
야, 진짜. 개 무서워. 그냥. 진짜 근데
야! 야!
어째 그 <laughs>
따라와! 너 지하로 따라와! 지하로 따라와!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아! 지하로 따라와라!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laughs> 진짜, 진짜.
아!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좀 죽어라! 이놈들아! <laughs> 으아!
죽어라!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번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한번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야, 항상 느끼지만 다굴에는 장사가 없다.
아! 으아! <laughs>
야.
본인이 매번 죽이시던 주민에게 물량 공세 당하셨는데 어떻게 <laughs> 괜찮으셨나요?
예. 아, 네. 이제 오늘 저녁에 또 주민을 죽여야 할 이유가 하나 추가됐죠.
<laughs> 너희들이 피해자를 만든 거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
쫑.